아우, 씨, 진짜. 와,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아! 윙크. 일찍 10억방으로 넘어가고, 상황 봐서 분위기 봐서 조금 일찍 방종하는 방향으로 오늘은 그냥 그렇게 할게요, 여러분.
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 이 정도는 다섯 끝. 세륙.
야, 지금 이분이 랭킹 1위야?
하프. 콜.
Die.
죽어. Die.
38. 아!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
아, 10억방에서 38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면 너무 어이가 없지. 아, 씨.
하프.
하프요.
죽어. Die.
아, 근데 38이 저렇게 끝나버리면, 아, 그렇지.
이 정도는 봤죠?
이렇게는 돼야지. 이렇게는.
역시 딱 붙더라니깐.
죽어요.
그래, 이렇게는 돼야지.
콜. 오케이. 18광.
그렇지. 연속 광땡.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
Good shot. 연속 광땡 좋아요. 일기 하필, 씨.
이 정도는 봤죠?
뭔가 구사 냄새가 좀 나기도 했는데, 사실.
죽어. 긴장들 하십시오.
죽어요.
야, 사구와 사구였어. 자, 사구와 사구.
계획대로 해보려고요.
이야, 이거 스릴이네.
자, 과연.
여섯 끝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와, 한 끗 차이. 아, 아까 전에 씨 2억방 100장 승부에서도 한 끗 차이로 지더니. 1위 하려면 현질을요? 뭐 현질보다는 게임을 많이 해야죠. 게임을 많이 하려면 물론 머니도 있어야 되니까 현질도 많이 해야겠고.
하프.
자, 149장광.
콜.
바꿔.
아, 망했어. 7땡이 나올 리가 없잖아. 젠장.
Max.
아우, 씨, 제발 94.
이 정도는 딱딱 좀 붙으면
Die.
제발 94.
좋잖아.
장사. 여덟 끝.
94!
두 끝.
가보.
슬슬 감이 오려나?
예리한 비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자, 배짱승부 가자. 배짱승부. 목소리요. 아유, 감사합니다.
하프.
고맙습니다.
죽어.
별 말씀을.
하프.
자, 149장광이 오면 좋은데.
받고요.
이 정도는 봤죠?
아, 제발 알리.
받아요.
8끝.
이 정도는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8끝으로 먹기는 좀 너무 애매한데, 배가.
받고요.
여덟 끝.
여덟 끝.
7땡.
에라이.
어서 다음 판 해요.
아, 이거 10억방 오니까 안 되네, 또. 아, 10억방이 무섭다고요?
하프.
사람들은
이 정도는 봤죠?
죽어요.
다들 재밌어 하죠? 저도 재밌어 합니다, 솔직히.
팍팍하니 재밌다던데.
역시 딱 붙더라니까.
하하! 걸렸습니다.
13 광땡이요.
자, 요렇게 또 한 명이 걸렸고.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
Good shot, nice shot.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하프.
아우, 고마워라. 자, 너무 감사하죠?
Die.
이렇게 되면.
달리고.
자, 다 받아봐요.
아, 이 정도는 봤죠?
자, Max.
Max. 콜. 독사. 장삐.
그렇지! 바로 이거야! <laughs> 순식간에 머니가 또 쭉쭉 올라가죠, 여러분. 바로 이거지 않습니까?
Die. 슬슬 워밍업.
하프. 다.
좋았어. 바로 이 맛이야.
콜.
10억방의 참맛이죠.
빙.
하프.
Max.
이번 판은 여기까지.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요.
아, 맛있네요. 달달하다. 달달해. 진짜 어제 그러니까 어제 슈가님 왜 안 오셨지?
죽어요.
하프.
받아.
야, 3명이라고?
Max.
나이스. 이겼어.
Max.
Yes!
이쁘다고 져주는 거 아니죠?
자, 복구 갔습니다. 딱 봐도 구라가 티 나는구만. 자, 500억 까고 있습니다, 이제는.
Die.
하프. Die.
Die.
받아요. 저 사람 또 뻥카 치려고? 자, 뻥카 치도록 유도해볼게요, 여러분.
일단 이 정도는 봤죠?
Max. 독사.
오, 잠깐만. 뻥카가 아니었어, 이번엔. 잠깐만. 이번엔 뻥카가 아니었어.
졌다고 울지 말길. 세륙.
응, 내가 또 이겼어. <laughs> 아, 이거 너무 달달하잖아, 근데 이거.
하프.
아이고야, 이거 너무 달달한데, 이거 진짜.
죽어.
아우, 달달해.
죽어요.
어우, 달달해. 어우, 야, 너무 달달해. 이거 어떡하냐. 저분 진짜 나 저 죽이고 싶을걸요, 아마. <laughs> 1000억 잃고 있어, 1000억. 어떡하냐.
죽어요.
콜. 이 정도는
자, 또 독사네.
Max.
가보로 받지 마요, 가보로.
너무 속상해하지 말라고요.
자, 강퇴당하기 한 5분 전? 나갔네.
여기 섰다판이 재밌다던데.
하프.
콜.
아, 강퇴당할 것 같은 느낌인데.
이 정도는 봤죠?
야, 강퇴당하겠다!
Max.
죽어요.
이 정도는 땡.
강퇴당하겠다!
빙.
야, 강퇴당하기 10초 전, 9초 전, 8, 7.
미인을 알아본다니까.
아, 내가 생각한 것보다 빨랐다. 여러분, 사이다 하나만 가져올게요. 아, 이거 완전 사이다다. <laughs> 잠깐만요. 자, 6천억 돌파. <laughs> 자, 10억방 갑시다.
나한테 반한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아우, 야, 꿀잼이구만. 꿀잼이야.
이 정도는 봤죠?
하프.
이 정도는 콜.
야, 말도 안 돼!
이 정도는 돼야지.
달려볼까요?
이 정도는 봤죠?
<laughs> 아니, 이거.
화투장도 미인을 알아본다니까.
아니, 이거 왜 이러지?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잘 되는 거야? 어? 야, 왜 이러냐고. 아니, 잠깐만. <laughs> 그것도 뭐 어쩔 수 없이 게임의 한 부분이니까 받아들여야죠. 뭐 계속 잘 되면 그건 사기 아니, 사기잖아, 솔직히.
하프, 하프.
자, 보자.
콜.
와, 이게 광대보면 이건 말도 안 돼. 사기고. 새끝이네.
Max. 딱딱 좀 붙으면 좋게 가나?
와, 잠깐만, 샤. 잠깐만, 내가 지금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잠깐만.
졌다고 울지 말길. 내 끝.
와!
장땡.
또 미인을 알아본다니까.
<laughs> 이게 맞냐 지금? 잠깐만 여러분, 이거 상황이 이게 맞아요?
하프.
단 제가 바라는 건 그거지. 유튜브 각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거.
하프.
죽어.
유튜브 각이 좀 나와가지고 내일 편집해서 올릴 수 있는 거.
콜.
이거 봐, 이거 여러분.
역시 쿼터. 라니까. 이번엔 운빨 좀 붙어주려나?
바다. 장사.
아니 이게 맞냐니까. 아니
18 강땡. 이 맛에 섰다 하는 거 아니겠어?
레블님, 아프리카랑 유튜브랑 동시에 켰어요.
다이 하프.
레블님 유튜브로 <laughs> 넘어오세요. <laughs> 자,
딱딱 좀 붙으면 좋잖아.
맥스 가야지. 자, 뻥카도 통하고,
실망 마요. 운이야, 운.
자, 뻥카도 되고요. 다 되는구만.